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최정 선수 대 박진솔 선수의 소파 코사놀배에서 만난 그 대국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대국이 있기 전까지 최정 선수 칠 연패 중이었습니다. 센코배에서 우승한 이후에 최정 선수가 극심한 슬럼프를 겪고 있었는데요. 자, 과연 이 대국 최정 선수가 박진솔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을지 저와 함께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최정, 백이 박진솔 선수입니다. 자, 최정 선수가 화점으로 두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수, 이 수가 너무나도 독특한 수인데요. 여러분, 정말 무언가 신비롭지 않습니까? 최정 선수 단단히 준비하고 나온 모습이에요. 자, 박진솔 선수가 날일자로 걸치자 다시 눈목자로 두었어요. 이 수도 참 신기하죠. 자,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백으로 하여금 요거 이렇게 이 단 젖히는 정석 써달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연결했을 때 이렇게 지키면 이게 날일자에 있는 것보다 눈목자에 있었기 때문에 두 칸으로 실리상 더 이득이죠. 그래서 이곳으로 두어달라는 건데, 자, 박진솔 선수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런 곳으로 들어가야 돼요. 붙이는 것보단 눈목자에선 여러분 삼삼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렇지만 박진솔 선수 재빠르게 삼삼을 팠어요. 자, 최정 선수 맞고요. 자, 이곳까지 두었는데요. 보통 최정 선수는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많이 둬요. 아니면 이 단 젖힘 하는 정석을 많이 쓰죠. 그런데 지금 여기에 돌을 갖다 놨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연구가 되어 있는 듯 합니다. 자, 이곳으로 뒀어요. 박진솔 선수 붙였죠. 자, 지금 왠지 이런 거 붙여갔다가는 이렇게 두게 돼요. 이거 상당히 복잡한 정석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 돌이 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박진솔 선수 입장에서도 꺼림직한 거죠. 자, 그래서 쉬운 정석을 선택했어요. 자, 그래도 뻗었습니다. 자, 그러자 나오고, 자, 이곳 끊고 이렇게 두는 수수는 예전에 인공지능이 처음 나왔을 때 정말 많이 쓰이던 그러한 정석인데요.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까지 두고, 자, 박진솔 선수가 드디어 변에 전개를 했어요. 자, 최정 선수 일단 걸쳐 가고요. 박진솔 선수도 이곳으로 두었어요. 자, 지금까지는 뭐 큰 차이 없이 서로가 잘 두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최정 선수가 다시 걸쳐갔고요. 자, 붙이고 젖히고 뻗었을 때, 자, 이렇게 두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왜 이렇게 두지 않았는지 궁금하시죠? 자, 이곳을 붙이게 되면요, 여길 끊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축으로 잡는 수순이 있거든요. 이것도 정석이죠. 그런데 지금 베개 모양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 빵 때림이 흑의 세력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정 선수가 지금 이곳으로 밀고 들어갔고요. 자, 박진솔 선수도 막을 수밖에 없었을 때, 자, 이곳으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최정 선수 뭔가 잔뜩 벼르고 있어요. 이곳까지 들어갔단 말이에요. 보통이라면 이런 곳 지키고 이런 식으로 지키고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이 보통의 수순인데 지금 밀고 들어가요. 최정 선수 연패를 끊기 위해서 정말 적극적으로 두어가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협공을 하고 있는 박진솔 선수, 최정 선수 일단 밖으로 빠져나가고요. 자, 이곳을 붙이자 젖히고 다시 호구 치니까 맞고 지금처럼 두었는데 일단 박진솔 선수도 이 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자, 이곳을 하나 밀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자, 여기 끊어둔 다음에 자, 이곳을 붙였는데 이수가 좋지가 않았어요. 그럼 지금은 어떻게 두었어야 되냐면요. 일단은 이곳에 하나 선수 교환을 하고요. 여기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은 이런 식으로 빠져나왔으면 이 바둑은 뭐 아직까지도 오 대 오가 될 정도로 아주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는데요. 자, 이곳을 붙이니까 최정 선수 지금 독이 바싹 올라 있지 않습니까? 자, 일단 여기까지 단수를 쳐요. 박진솔 선수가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를 못 본 거예요. 자, 연결하자. 우지끈 끌어 나갑니다. 자, 또 이곳을 지켰어요. 자, 이제는 박진솔 선수 이곳을 뻗을 수밖에 없는데요. 자, 찔러 놓고 이렇게 잡아두니까 여기 있는 백돌이 못 살아있죠. 그리고 심지어 이쪽으로 나가는 수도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켜둘 수밖에 없었고요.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두텁게 막아갔어요. 백을 노리고 있는 수입니다. 자, 이곳을 뛰어나갈 수밖에 없었고요. 자, 최정 선수 이곳을 두었는데 만약에 박진솔 선수가 이곳을 뛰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곳을 들여다보고 아마 최정 선수 이런 식으로 공격 갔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 세력이 엄청나게 좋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정 선수 지금 여기 둘 이유도 없네요. 이곳 젖혀서 아예 크게 공격 갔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붙여가는 수순이 나오기 때문에요. 여기 있는 백돌 상당히 위험해질 뻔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정 선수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최정한테 걸리면 스치기만 해도 케이오이기 때문에 일단 지켜뒀고요. 최정 선수 기분 좋게 이곳으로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날일자로 두자. 자, 이곳을 건너 붙이니까 여기 있는 돌이 거의 잡혔죠. 자, 젖혔는데요. 치받는 수가 좋았고요. 자, 이곳으로 둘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욕심내서 이런 식으로 두었다가는 이렇게 차단하는 순간 백돌이 모두 잡히겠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물러섰고요. 치받아 버리니까 아주 최정 선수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됐어요. 드디어 최정 선수가 앞서가기 시작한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박진솔 선수 삼삼을 쳐들어왔어요. 자, 일단은 차단을 하고요. 밀, 밀어오자. 자, 늘어두고 젖히고 맞고 연결을 했어요. 자, 최정 선수 물론 이곳에 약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정이 누굽니까? 일단 이곳으로 먼저 씌워갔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나와서 끊어달라는 거죠. 자, 이런 거 끊으면 지금은 이렇게 나가도, 이곳을 나가두어도 돼요. 자, 이곳으로 단수 치면 뭔가 돼야 되는데 이게 또 안 잡혀요. 뜻대로 또 잘 안 잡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거 나가면은 이렇게 두어서는 잡히네요. 자, 그렇지만 여기서는 이곳으로 두고 지금 요런 식으로 둔 다음에 보다 더 강력하게 공격을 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박진솔 선수, 자, 일단 밀어두고, 자, 막으니까, 자, 여기부터 둔 거예요. 뭔가 여길 끊어가고 싶은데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단 뭔가 응수타진을 했는데 최정 선수 밀어갑니다. 지금 이 돌이 중요한 돌이 아니죠. 자, 일단 치받았고요. 같이 연결을 하자. 자, 이제는 여길 찔러놓고, 자, 최정 선수도 찔러놓고, 자, 막았어요. 자, 때려냈는데 이제는 최정 선수가 이곳을 끊어버리니까 지금 여기 있는 백돌 아주 위험해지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뛰어나갔는데요. 지금도 여기를 무지하게 연결은 하고 싶어요. 하지만 이곳을 두었다간 흑이 이곳을 두고요. 자, 이렇게 뛰어나왔을 때 지금은 여기 붙이는 순간 이거 거의 위험합니다. 자, 이곳을 두면 지금 끊어가는 수도 가능하죠. 자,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는 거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자, 여기 있는 백돌 그냥 잡혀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나가자니 밀어두고 치받으면 여기 약점이 있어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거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거는 최정 선수한테 걸렸죠. 자, 그래서 박진솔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뛰어나갔어요. 그러자 최정 선수가 역시나 붙이죠. 자, 이곳을 두면서 이제 패가 나오는데, 자, 지금 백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럽죠. 뻗어두고요. 자, 때려냈어요. 패감으로 여기를 붙였어요. 박진솔 선수, 자, 받아두었고요. 자, 때려내자 다시 쌍립을 서면서 패감을 쓰는데, 자, 최정 선수도 두텁게 받아두고요. 자, 때려내는데, 자, 이곳을 하나 먹여치기를 하고요. 자, 두터운 자리죠. 자, 때려냈고요. 다시 때려냈어요. 자, 이렇게 호구를 치면서 버티는 거죠. 야, 끊어오라 이건데. 자, 끊어갔습니다. 최정 선수 드디어 끊어갔어요. 자, 백이 때려내니까, 자, 여기서 이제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끊어서 패를 쓰고 있는데, 자, 박진솔 선수 패감이 없어요. 지금 패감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이거 만약에 받았다. 그럼 이거 때려내는 순간 이제 최정 선수는 만패불청이거든요. 그럼 일단 이런 데는 하나 있긴 있네요. 하지만 받아두고 또 두면 여기 패감이 또 나오죠. 자, 그래서 패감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때려냈는데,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자, 돌려치니까 지금 여기 있는 백돌이 잡혔죠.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했어요. 자, 박진솔 선수 지금 이곳을 뛰었는데요. 이것 좀 한가해요. 물론 아직까지도 못 살아있긴 한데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지금은 왠지 이런 거 쭉쭉쭉쭉 밀어간 다음에 그리고 이런 곳을 한 칸 띄어서 모양을 키웠어야 되는 건데, 자, 지금 이곳을 한가하게 띄워두었어요. 그러자 최정 선수 이곳을 연결을 하고요. 자, 한 칸을 띄니까 입구자로 두어서 확실하게 여기에 못질을 해버렸죠. 자, 이제는 흑이 상당히 앞서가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끊어왔어요. 물론 이곳이 다 백집이 된다면 백도 버틸 수 있어요. 하지만 뛰어 들어가겠죠. 자, 이곳을 둘 수밖에 없어요. 지금 뭐 이런데 한번 붙이고 싶은데요. 이런 거 이렇게 끼우는 순간요. 자, 이거 약점 있으니까 둬야 되는데 이렇게 변을 폭파시키는 순간 백의 실리가 너무나도 부족하죠. 그래서 일단 이곳부터 흔들기 시작합니다. 박진솔 선수. 자, 최정 선수 반대쪽부터 또 흔들어요. 같이 이제 제갈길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수도 상당히 날카로운 수였어요. 자, 막았고요. 자, 젖히니까 이곳으로 이렇게 막았습니다. 자, 이곳으로 빠져나오니까 이거 때려내면, 아니, 여기 연결하면 안 되니까 백도 때려낼 수밖에 없고요. 자, 이곳을 둔 수가 또 좋은 수예요. 자, 이렇게 두고 확실하게 정리를 하겠다라는 거죠. 자, 잡아두니까 이곳으로. 자, 이게 왜 좋은 수냐면 여길 뻗으려고 여기를 교환해 둔 거예요. 자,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면 지금 이곳이 선수가 되죠. 자, 백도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여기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그러면 이런 곳을 막아갔을 때, 자, 여러분, 물론 백도 이곳을 잡았지만 흑도 정리가 너무 잘 됐죠. 그럼 여기 들어온 수가 큰 의미가 없어져요. 여기가 두터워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뻗는 수까지 가능한 겁니다. 자, 젖혀올 수가 없어요. 백은 젖혀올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붙였고요. 젖히니까 막 끊었어요. 자, 하나 돌려쳐 놓고 잡아두니까 확실하게 이제는 백을 잡아놨죠. 자, 그리고 끊었어요. 자, 두텁게 뻗어두고요. 자, 이제 이곳으로 두면서 이곳이 약간 엷죠. 그리고 이 돌도 약간 엷어지긴 했어요. 자, 이제 최정 선수 정리만 잘하면 이 바둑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단수를 치고요. 때려내니까 자, 이곳으로 또 두었어요. 자, 이수 끝내기로 상당히 크면서 백이 못 살아있다 이야기하는 그런 멋진 수입니다. 자, 그러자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서 여기 이제 잡으려고 하는 거 느낌 오시죠? 자, 최정 선수 누굽니까? 이걸 살리기 전에 먼저 공격을 가요. 역시 최정입니다. 자, 연결을 하니까 붙였어요. 근데 못 살아있단 말이에요, 백이. 자, 일단 붙여서 나올 수밖에 없었고요. 최정 선수 여기 수순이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자, 일단 치받아 두고요. 자, 뻗으니까 머리를 내미니까 백돌 위험해요. 뻗었고요. 자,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서 일단 자연스럽게 흑돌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자, 치받았고요. 자, 일단 잡아요. 아직 공격이 끝나지 않았다 이야기하는 장면이고요. 자, 일단 입구자로 나오면서 박진솔 선수 흔들기 들어갑니다. 자, 최정 선수의 선택은요. 일단 코붙임을 하면서 중앙에 돌이 나오게끔 유도를 하고 확실하게 이곳까지 와서는 이제 여기가 연결이 되었죠. 자, 최정 선수 아주 마무리 좋습니다. 현재까지 마무리 좋아요. 이대로 끝난다면 최정 선수 칠 연패를 끊어낼 수 있어요. 자, 막아오자 이제 최정 선수 자, 이곳부터 날일자를 두었어요. 자, 이 돌은 어느 정도 버려도 된다라는 그러한 지금 형세 판단입니다. 정확한 형세 판단이고요. 자, 이곳까지 입구자를 뒀어요.
자, 이곳을 또 두어 가는 지금 최정 선수. 이 돌을 살릴 생각이 없어요. 워낙 지금 여기서 큰 이득을 봤기 때문에 최정 선수 여기 있는 돌 버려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자 한 칸을 띄었어요. 자, 지금 여기 하나 밀어두고요. 자, 이곳까지 두었는데, 자, 끼우는 수를 방비한 거거든요. 자, 치받고, 자, 이곳을 두었어요. 자, 이곳을 둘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여기 또 사실 젖혀 나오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곳이 상당히 신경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백 입장에서는요. 자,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두고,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여길 두면 이렇게 두어서 살죠. 물론 삽니다. 하지만 여기에 맛이 있다라는 점이 계속 백 입장에서는 신경이 쓰이죠. 자, 그래서 여기 치받고요. 자, 그리고 여길 단수 쳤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궁금하신 점이 여기 끼우면 뭔가 될 것 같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수가 의외로 잘 되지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두고, 자, 왠지 이런 곳을 두어와야 되는데 지금은 여기서가 상당히 수가 잘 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 보입니다. 자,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두고 막았을 때 여러분 이런 곳을 붙이더라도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수순이 진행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막아버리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혀요. 그럼 보태준 꼴이 되죠. 그래서 최정 선수가 이곳 단수 쳐버리고요. 아예 단수 쳐버립니다. 그리고 쉽게 이렇게 입구자로 뒀어요. 자, 막았고요. 자, 끼우는 수는 역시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길 젖혀갔어요. 이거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여기 젖히겠다는 뜻이죠. 자, 그러자 효과적으로 지금 예방하고 있는 박진솔 선수고요. 자, 여길 둘 필요 없이 여길 막아갔어요. 이제 최정 선수는 형세 판단 끝났죠. 이 바둑 이겼다. 자, 이제 승리 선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워낙 지금 자, 이 수가 약간 실수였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좋았다고 하는데요. 크게 형세에는 뭐 미치지 않는 그런 작은 실수였고요. 자, 지금 최정 선수 아주 잘 끝내기를 해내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요, 최정 선수가 한 두 집 반 정도 이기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끝내기 서로가 정확하게 두어가고 있어요. 자, 하지만 최정 선수 이 바둑 이제는 거의 이겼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는 끝내기가 어려운 끝내기가 없었어요. 자, 박진솔 선수도 물론 잘 두었지만 여기서 이제 박진솔 선수가 최정 선수에게 드디어 항복을 선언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최정 선수 정말 힘들었습니다. 생코베 이후 칠 연패, 정말 힘든 시간 잘 겪어왔고요. 자, 드디어 이번 승리를 통해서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최정 선수가 될 수 있었다면 더욱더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